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.
짝수리네요. 짝수리. 아, 근데 내가 한 육마나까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텐데. 육마나 전에 죽지 않을까? 근데 안 죽기만 하면은 할 수 있어요. 어? 요그사론. 이거 오른쪽에서 번개 섬광 하나 더 나오면 모르겠다 이러면. 일단 아직까지는 별거 없죠. 뱀장어. 오키. 여기서 제발 맛있는 거 나와라. 어우, 맛없어. <laughs> 그래도 육마나까지만 버틸 수 있으면은 우리 요그님이 상대방 필드 다 쓸어버릴 수 있는데? 음. 어, 그냥 이번 턴에 미리 쓸까요, 이거? 번개의 섬광 하나 더. 다음 턴에 태고의 파도는 거의 무조건 쓰는 거고 뭐. 버티면 복이 옵니다. 네, 이 다음 턴에 태고의 파도 쓰면서 버티면 돼. 음흠. 일단 살고 봅시다. 이마나. 이마나가 뭐가 있지? 아하! 아하! 지금 태고의 파도를 써도 되려나? 오마나가 근데 오보다 어지간하면 좋은 게 뜰 확률이 낮거든요? 일단 들어. 오! <laughs> 삼삼. 자, 이러면 다음 턴에 유레카 한 다음에 서로 싸워라 하면 되죠. 문제는 그 다음인데, 일단 유레카로 다 정리하고 그 다음부터가 진짜야. 정리한 다음부터가 진짜예요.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을 봤나. 아니? <laughs> 체력 회복! 응, 회복하면 그만이야. 둘, 셋, 넷. 오케이. 이러면 일단 죽진 않았죠? 이러면 살짝 계획을 변경을 할까? 아니야, 일단 싸우게 하는 게 먼저긴 해. 안 죽은 것 같은데? 죽을 수가 없어. 설마 또? <laughs> 너 진짜 안 되겠다. 이거는 뭐 요그사론 있으니까 요그사론으로 정리하면 되죠. 음, 일단 죽을 일은 없고.
야, 전턴에 비용을 줄여놓길 잘했다. 일단은 니들끼리 싸워라. 어? 이거 왜 영만화야? 비용을 엄청나게 많이 줄여놨구나. 일단 니들끼리 싸워라. 나이스, 좋아요. 좋아요. 어, 다 정리될 것 같은데? 어, 이 정도면 다 정리된 거나 다름없지. 혹시 모르니까, 진짜 혹시 모르니까. 아닌가? 아니야, 아껴놔. 꽁맛을 위해서. 불안정한 진화 냉동창고 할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뭐 안 죽겠지? 설마 죽겠어 저게? 사토템 압수 들어갑니다. 다음 턴에. <laughs> 다음 턴에 압수 들어갑니다. 어, 다 내 거야 이제. 육 호짜리 도발. 자, 이게 십육 코스트가 없어가지고 진화를 하면은 요그사론이 또 나오거든요. 가져옵니다. 불안정한 진화 또 가져옵니다. 또 불안정한 진화 또 가져옵니다. 또 불안정한 진화 또 가져옵니다. 다 내 거야 그냥. 음, 니거 쩔더라. 이거는 내가 영능 쓰는 게 더 세겠는데 그냥. <laughs> 와, 풀필드에서 가져오면 참고로 죽습니다. 음, 니 카드 쩔더라. <laughs> 이거거든. 아, 좋아요.